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스테이지 모드 레전드 스테이지까지 갔습니다. 역시 캡틴을 하니까 레전드 스테이지까지 가더라고요. 자, 공격만 한번 해볼게요. 아, 저도 안 해봤는데 레전드 스테이지 한번 해서 보상을 받아봐야죠. 자, 해서 보상을 막 고급 고유능력 변경권 이런 것도 좀 받아보고 그래야죠. 근데 확실히 캡틴이라는 게 세긴 세나봐요. 이렇게까지 올라온다는 게 신기합니다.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올스타팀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공격만 해보겠습니다. 와, 린드블럼 125, 오버롤이 125.
오늘 올스타팀의 선발 투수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괜찮아요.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1개의 홈런 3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초구만 때려도 거즘 그래도 이기는 것 같더라고요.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22개의 홈런 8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해보겠습니다. 신중하게.
들어옵니다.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안타! 그렇지, 안타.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자, 테임즈 2016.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좀 얌생이 같지만 그 아웃카운트를 재서 번트를 대서 한 점이라도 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들어옵니다. 155km 빠른 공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아웃에 2루면 번트 두 번 대면 한 점 내잖아요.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6리 20개의 홈런 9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 잘 쳤는데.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루 1루 2회 초로 가겠습니다.
자, 어우, 정민철이 0점 무실점으로 잘 해내고 있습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9리 11개의 홈런 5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볼이에요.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심.
157km 빠른 공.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하, 까비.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채태인.
시즌 3할 4푼 8리 8개의 홈런 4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채태인이 리그 모드에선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일할 때.
잡아당겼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안타. 자, 좋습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3할 2푼 4리.
시즌 3할 2푼 4리 7개의 홈런 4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KBO 공식 기록입니다. 아마도요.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 안 돼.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아, 까비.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좋습니다. 무실점으로 잘 막고 있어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7리 48개의 홈런 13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홈런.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이렇게 한 점 한 점 먹으면 되는 거죠.
넘어갑니다! 솔로포 나바로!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자, 김상수.
타석의 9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8리 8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바로 한 개 돌파 참 어렵습니다. 아, 안 나와요, 나바로가.
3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이제 타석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자, 박해민.
초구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 투아웃 됐습니다.
어허이. 한 점 가지고는 불안하죠.
타석의 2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더 내야 돼요, 점수를.
초구 유격수죠.
아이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우, 2점이나 냈어.
4회 초로 가겠습니다.
역전해야지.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자, 4회 말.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투심.
1루 쪽 파울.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그렇죠, 홈런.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잘 친다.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테임즈.
테임즈 솔로포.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자, 양의지.
점수는 2대2 동점. 타석의 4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 맞겠습니다.
아, 파울.
3구는 파울. 볼카운트는 1-2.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헤이, 아쉽다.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자, 일단 동점 만들었고.
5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그렇지. 3점을 전부 홈런으로, 솔로 홈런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3대2 역전.
솔로포 구자욱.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아우, 좀 늦었어요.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아우, 홈런 잘 친다. 홈런이 4개예요. 그리고 4점이에요. 계속 솔로 홈런.
넘어갑니다. 솔로포 채태인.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4대2.
자, 4대2로 이기고 있습니다.
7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거 안타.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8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자, 원아웃, 투아웃, 체인지.
유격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자, 4대3. 불안하죠? 한 점 더 내야 되겠죠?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높이 뜬 거.
좌익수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김재환이 쫓아갑니다.
이것은 아웃이겠죠? 그렇죠.
김재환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케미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까비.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자,
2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점 내고 자동으로 돌리려 그러는데 영 안 되네요.
3루 쪽 3루수
마음만 급해지고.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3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어어어 6대4 역전당했어요.
6회 초로 가겠습니다.
테임즈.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또 신중해져야겠구만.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이고, 치면 안 되는데
타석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만만치가 않구만.
초구는 몸쪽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아이고, 아웃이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구자욱.
타석의 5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변화구 타격 3루수 잡았습니다.
아헤이.
3아웃. 스코어는 6대4 2점 차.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자, 7회 말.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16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아우, 뜬공.
중견수 전준우가 잡겠다는 신호. 전준우가 잡았습니다. 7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우규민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154km 빠른 공. 2구를 때립니다.
그렇지, 안타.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이제 홈런을 치든 뭘 하든 하긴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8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타자 교체.
타석에는 대타 박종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리 8개의 홈런 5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때렸는데요.
어우, 다행이에요. 아웃될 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어우, 좀 빨랐고요.
4구째 2루 쪽 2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안 돼! 아, 더블아웃은 아닌데. 아, 김상수도 교체 한번 할까요?
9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박진만 선수로.
대타 박진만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1리 7개의 홈런.
오우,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맞았어요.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박해민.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제발! 아, 까비.
중견수 잡았습니다. 잔루는
지겠는데? 이러다 몇 대 몇이야?
스코어는 6대4, 2점 차.
6대4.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동수.
선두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오케이, 일단 안타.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자, 테임즈 오늘 한 건 보여주세요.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테임즈 홈런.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그렇지, 안타.
페어입니다.
일단 2루타 갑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오케이, 오케이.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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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양의지 능력을 보여주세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플라이라도 좋으니까 한 점 내야지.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가 잡았고요.
자, 주자 뜁니다. 아, 그렇지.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오케이, 일단 한 점 차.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자, 볼.
원볼. 낮게 들어오는데요.
두 볼.
투볼이 됐습니다. 3구째.
안 치고 한번 기다려보자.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어허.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오호.
5구째. 5구 때립니다.
제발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3루수 1루로 송구. 투아웃.
자, 아웃. 투아웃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자, 채태인.
타임이 요청됐어요. 타석에는 대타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양준혁 선수로 교체합니다.
시즌 3할 1푼 5리 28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 쳤어야 됐나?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유격수! 3아웃. 스코어는 6대5, 한 점 차.
자, 마지막 9회 말.
올스타팀의 세 번째 투수 심창민 선수입니다.
장효조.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장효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장풍 쏘듯이 공을 던지네요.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아, 안 돼.
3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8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제발. 오.
몸쪽 맞았어요.
오.
몸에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 다음 타자는 박진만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안 돼.
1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제발. 안 돼. 아, 졌어요. 아, 아쉽네요. 자, 그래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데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한 점차 패배했습니다.
오늘 경기 올스타 팀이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 보상을 보면 마일리지 팩, 100% 플랫팩, 고유능력 추가 강화권, 등급 증가량 재설정권, 고급 고유능력 변경권 이런 게 있거든요. 자, 2018 특수카드 해금. 예. 자, 일단 여기까지 해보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